네, 오늘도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평소보다 더 늦은 시간이에요. 지금은 1시 반이 조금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남아있었던 이유는 내일 조금 그 영상 콘텐츠에 대해서 미팅이 있어요. 그래서 영상 콘텐츠에 대해서 컨셉을 잡는 그런 뭐 키워드 분석 같은 그런 작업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목표는 12시 안에 가자가 목표였는데 어떻게 집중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1시가 넘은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오늘 있었던 좀 특별한 일이라면 일단 뭐가 있을까? 네, 아직 제 생일 <laughs> 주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생일이 끝나지 않아서 뭐 오늘 또 저와 함께 일을 하는 네, 영상팀 음, 에게도 생일 축하를 받고 또 항상 밥 먹자 밥 먹자 하면서 그 거의 반년 동안 밥을 못 먹은 <laughs> 네, 한 아는 오빠를 만나서 이 가까운 근처에서 점심 식사를 맛있게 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저께 저에게 생일 축하 문자를 준 아주 오래된 지인과 제가 오늘 통화를 했어요. 그래서 그 분은 제가 21살 때부터 저를 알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제가 올해로 만으로 37이지만 뭐 우리나라 햇수로 38이잖아요. 그래서 거의 21년 38 이렇게 빼면 어떻게 되나요? 네, 17년 정도 저를 봐온 서로 굉장히 파릇파릇할 때 혹은 굉장히 어설프던 <laughs> 시절을 기억하고 있는 그 지인과 네, 통화를 오랜만에 했습니다. 참 이상한 것 같아요. 인연이라는 게 되게 이상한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중학교 때가 제 인생에서 학교 다니던 시절 중에선 가장 즐거웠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때 있던 친구들이 이제 거의 뿔뿔이 흩어져서 연락이 되는 친구가 한 명 정도 있고요. 고등학교 친구는 없고, 하나도 없고, 대학교 친구들은 제가 여대를 나왔기 때문에 대부분 다 이렇게 애엄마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자주 연락을 하기가 좀 그렇고, 또 제가 서울에서 30살까지 살다가 광주에 내려와서 계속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지역이 좀 떨어지니까 만날 기회도 줄어들고, 또 이제 공유하고 있거나 또 관심사들이 좀 많이 달라져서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멀어졌는데, 오늘 통화했던 이 분은, 이 지인은 모르겠어요. 그냥 정말 뜨문뜨문 2년에 한 번, 3년에 한 번 이렇게 연락이 닿았었고, 지금은 가끔 어떤 생존해 있다는 <laughs> 그런, 어, 생존해 있다는 소식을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너무 바쁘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지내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또 걱정되기도 해서 꼭 연락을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봤을 때가 작년에 서울에 네이버 파트너스퀘어 홍대점을 오픈했을 때 그때 잠깐 얼굴을 봤었는데, 좀 예전에 제가 기억하던 모습과는 조금 많이 달라져서 뭐 때문에 좀 요즘 많이 힘든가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그분도 똑같이 그런 생각이 들었대요. 제가 좀 힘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우리 17년은 서로 알아온 사이인데 서로 생존만 이렇게 확인하는 사이인데 안부는 묻지 못하고 생존만 확인하고 있는데 참 서로 어쩌다 보니 멀리서 걱정을 하는 <laughs> 약간의 동병상련? 이런 관계가 되었구나라는 그런 통화를 굉장히 짧게 마쳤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기록하고 싶습니다. 인연이라는 것이 참 이상한 것 같아요. 인연이라는 것이, 네. 제가 만들었던 영상 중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영상이 있어요. 제 유튜브 채널을 보면 25분이라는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상이어서 제가 만들고도 굉장히 자주 보거든요. 힘들 때나 아니면 좀 마음이 헛헛할 때, 그리고 어제 생일 파티에도 그 영상을 상영을 했어요. 그래서 다 같이 이제 <laughs> 파티에 온 사람들은 그 영상을 봐야 하는 그런 이벤트를 했었는데, 그 영상에서처럼 참, 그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해봤었고, 그 죽음 너머의 어떤 또 다른 생에 대해서 저는 또 생각을 하고요. 또 인연이라는 것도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에 그런 말이 나와요.
저는 모든 것들을 기억하는데 어떤 아주 짧은 어떤 사람의 표정, 어떤 곳의 장소, 그런 느낌 이런 것들을 다 기억하는데 그 사람은 나를 기억해 줄까? 아니면 그 공간은 나를 기억해 줄까? 이런 이야기 나레이션을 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정말 저에게는 좀 정말 마음을 다해서 제 진심으로 썼던 그런 글을 제가 읽어주는 그런 영상인데 그런 생각을 해봐요. 네. 제가 살면서 정말 저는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가 작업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사람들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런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떨 때 가끔 문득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특히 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수집하고 기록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하지 않았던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운이 좋게 들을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럴 때면 그런 장면들을 저는 상상을 하게 되고요. 또 그 사람이 가끔 문득 이렇게 생각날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잘 지내고 있을까? 사실은 제가 이렇게 가까운 관계로서 있는 사람도 있지만 저에게 기억을 맡긴 사람들 중에는 제가 연락처를 알지 못하는 혹은 그렇게 친하지 않은 뭐 안부를 수시로 묻기가 약간 뻘쭘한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하지만 그들을 제가 잊지 않았다는 것. 가끔 저는 이제 이렇게 물을 머리에 맞을 때 잘 이렇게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머리를 감을 때라든지 아니면 요리를 할 때라든지 멍하게 있을 때라든지 뭐 가끔 뭐 화장실에 손을 씻을 때라든지 그래서 가끔 어떤 존재들이 생각날 때가 있어요. 그런 존재들이 제 주변에 항상 같이 있다는 생각이 들고 네, 그래서 멀리 있지만 직접 안부를 묻지 못하지만 안부를 저는 묻는다는 것. 네. 근데 오늘 이 지인은 정말 전화로 <laughs> 안부를 묻고 싶더라고요. 네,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전화를 꼭 해야 되겠다라고 주장하지 않거든요. 근데 오늘은 꼭 그렇게 안부를 묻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참 시간이라는 것이 되게 무섭기도 하고 소중하기도 하고 우리가 자주 만나진 못했지만 어느새 시간이 굉장히 많이 흘러서 두터워졌구나. 어느새 늙어가면서 각자 서로를 참 잘 있니? 이러면서 <laughs> 애틋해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언젠가 이 영상을 보면서 저의 오늘을 애틋해 하겠죠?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기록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퇴근해서 자야 돼. 안녕.